음, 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셔플 댄스 두 번째 동작 한 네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워야 할 동작은 T-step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T-step은 셔플 댄스에서 많이 사용되는 동작입니다. 동작은 발을 왼발, 오른발을 오른발을 들어서 옆에 찍습니다. 다시 하나, 하나, 들고 하나, 들고 하나. 반대발도 들고 찍고, 들고 찍고. 자, 반, 발을 바꿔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찍고 발 밖으로, 찍고 발 밖으로, 찍고 발 밖으로. 자, 이 동작을 한번 좀 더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 동작을 그러면은 이때 왼발은 이렇게 우리가 트위스트 치듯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입니다. 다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천천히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들고 이때 들을 때 이 뒤꿈치를 발 디딘 발을 오른쪽으로 할 때 들고 안으로 할 때 찍고. 자, 드, 들고 찍고, 들고 찍고, 들고 찍고, 들고 찍고. 자, 옆에 한번 보면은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오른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를 연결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꿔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seven, eight. 이렇게. 자, 이게 T-step입니다. 네, 셔플 댄스에서 많이 응용되는 동작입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다섯 가지 동작을 응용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첫 번째 셔플 댄스 T-step을 배웠습니다. 네, 동작이 조금 까다로운데 여러분들이 예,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동작을 가지고 예, 턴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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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배워야 할 동작은 에, 꽃게가 걸어가는 모양을 흉내낸 crab step을 배워보겠습니다. 아, 이 동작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우니까 에, 동작은 자, 에, 움직임은 한 발은 뒤꿈, 뒤꿈치를 들고 한 발은 앞꿈치를 들고 이렇게 이걸 연습 많이 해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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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하나, 하나. 자, 이 동작에서 이걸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자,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반대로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이게 왼쪽 갈 때는 이렇게 해서 한 발 반대가 항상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시작. 다시. 자, 한 번 더. 벌리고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One, two. 이렇게 자유자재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 One, two. 이거를 두 번 왔다 갔다, 네 번 왔다 갔다를 할 수 있어요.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야, 이게 crab step이에요. 좀 어려우니까 예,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교장선생님이 이 연습하느라고 한 열흘은 예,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연습을 많이 하면은 발이 보다 더 리듬을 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자, 한 발은 앞꿈치 들고 뭐 반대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래서 처음에 갈 때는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이걸 반복해서 연결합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요. 네, 다음 동작은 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거는 찰스턴 동작, 일명 러브 스텝이라고 하는데 이, 이 동작도 예, 앞뒤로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렇게 one, 그 다음에 two. 자, 이렇게 약간 비껴서 짚는 거예요. 다시 뒤로 one, two, one. 자, 옆을 보면은, 자, 옆을 보면은 옆에서 나갑니다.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이때 셔플 댄스는 두 다리가 동시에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셔플 댄스의 뜻이 발이 땀날 정도로 움직인다고 해서 셔플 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 찰스턴도 발을 들을 때는 오른쪽으로 뒤꿈치가 나가고 짚을 때 이렇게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왼발도 오른발, 왼, 왼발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거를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옆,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빠른 동작으로 음악을 맞추려면은 이게 보다도 리듬도 타야 되지만 발놀림도 빨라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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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게 찰스턴. 그래서 세 가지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인데, 에, heel toe step입니다. Heel toe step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발꿈치를 짚는 게 힐, 그 다음에 앞에가 toe예요. Heel, toe, heel, toe, heel, toe, heel, toe. 이게 포크 댄스에서 많이 나오는 동작이거든요. 이게. 자, 우리는 오늘 셔플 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heel toe step을 어떻게 하냐면은 힐하고 뻗고 뻗어서 힐 한 다음에 이거를 당기면서 왼발을 toe로 하는 거예요.
자, heel, toe. 다시 heel, toe. One, two. 자, 옆으로 시작. One, two. 다시 one, two. 반대발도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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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이렇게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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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자, 이게 heel, toe, heel and toe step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실제 동작에 응용하려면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돌, 돌 수도 있고, 이렇게 돌 수도 있고, 반대로 one, two, two, one 이런 식으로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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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네, 이게 heel and toe step. 자, 네 가지 동작. 오늘 배우는 동작은 네, 지난번에 일 차 배운 동작보다 좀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에요. 그래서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마지막, 오늘 마지막 스텝, 에, kick step을 에, 배워보겠습니다. Kick and side인데, 킥이라는 것은 이걸 뻥 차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 뻥. 들고, 뻥. 들고, 뻥. 발 바꾸고, 왼발 들고, 뻥. 다시 왼발 들고, 뻥. 왼발 들고, 뻥. 항상 한 발이 나가면 두 발도 나가야 돼요. 그래야 균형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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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를 땅에 대지 않고 킥을 그럼 허공에서 차는 거예요. 킥은 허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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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공. 자, 이거를 한번 차고 짚고, 아까 배운 사이드, 사이드 짚고, 차고 놓고 사이드 치고, 차고 놓고 사이드 치고, 차고 놓고 사이드 치고, 차고 놓고 사이드 치고, 차고 놓고 사이드 차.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이 kick and side step. 그래서 다섯 가지를 현재 배웠습니다. 한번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step. 발 들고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항상 나갈 때 들고 들어올 때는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뛰고 안으로 걸 때 찍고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네. one, two, three, four. 자, 두 번째, 두 번째 crab step이라고 했죠. 자, 먼저 벌리고, 자, 벌리고, 가고, 벌리고, 가고, 벌리고, 가고, 벌리고, 가고, 벌리고, 이거를 자, 여러 가지 동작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동작을 만들 수 있고요. 다음 세 번째 찰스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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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거를 반복적으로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 heel and toe step. 자, 찍고 무릎 세우고 찍고 무릎, 오른발 찍고 왼발 무릎, 오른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자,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당길 때 당기 이렇게를 반복하고 이런 식으로 돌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돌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 스텝 킥 놓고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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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놓고 사이드. 자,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동작 배웠으니까 좀 동작이 난이도가 높으니까 여러분들 연습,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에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이 배운 동작을 이렇게 같이 셔플 댄스를 추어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